네, 우리 점촌 바리스타는 50대에서 90대까지 그렇게 여러 명이 분야를 통해서 점촌 동아리 사업을 하고 있는 점촌 바리스타들입니다. 시골에서 농사만 짓고 바다 가서 조개만 캐고 하다 보니까 이런 동아리 사업을 통해서 얻어지는 게 많더라고요. 재밌고 그래서 이런 계기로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있어요. 예, 할머니들을 모시고 다니면 어렵지만 지금은 할머니들은 젊은이들한테 피해 안 준다고 더 열심히 하시고 더 잘 따라다니시고 재밌게 조화를 이루고 잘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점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우리 구 회관 마을이 있었어요. 방치돼 있는데 그걸 이번 이런 동아리 통해서 그것을 잘 개조를 해가지고서 거기에서 지금 좋게 거기서 이제 연습하고 거기서 동아리 사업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시골이니까 일을 하다 보면 힘들 때도 많죠. 많은데 이제 사람들을 만나기도 어렵고 하지만 이제 일하다가 거기 커피 한 잔씩 마시자고 모여서 수다 떨면서 커피 마시면 힘들던 것도 이제 없어지고 힘도 얻고 힐링도 되고 재밌고 그 이야기 보따리 수다쟁이가 되니까 좋아요. 동아리를 통해서 저희들이 커피를 더 열심히 하고 있지만 좋은 더 커피 앞으로 저희들이 더 모여서 많은 커피 종류를 개발해서 앞으로 그 커피 동아리 사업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도 2019년에 홍천에 저희들이 한 20명이 봉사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저희들은 봉사만 받아봤지 봉사를 하지를 못했거든요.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런 계기로 인해서 그런 봉사를 하니까 너무 보람도 있고 좋고 참 마음이 뿌듯하고 했어요. 우리들이 50대에서 90대까지 시골 분들이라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 우리들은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커피숍을 잘 운영해서 이렇게 그 시골이기 때문에 너무 낙후된 점들이 많기 때문에 이 커피로 인해서 좋은 사업이라고 할까? 그런 계획을 많이 갖고 있어요.